캐하 반갑습니다. 이캐입니다. 오늘은 보상선수 분석 영상 이 탄. 지난번엔 염 감독님이라면 이 선수를 고를 것 같다, 박병호를 고를 것 같다 라고 분석해드린 시간이고요. 이번에는 저라면 그러면 누굴 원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많아서 제 픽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coughs> 만약 김성윤이 풀린다면 당연 김성윤이다. 저는 김성윤이 풀릴 가능성보다 묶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에 영상에서도 구십 퍼센트는 묶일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혹시나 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 완벽한 주전은 아니기 때문에 박병호는 주전으로 활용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선수가 풀리면 무조건 픽입니다. 왜냐하면 발이 빠르고 어깨가 좋아요. 발 빠르다는 것 자체에서부터 어, 염 감독님도 좋아하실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깨가 무지 좋습니다. 잠실구장에서 수비 범위가 넓은 선수만 굉장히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깨가 좋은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넓은 구장이면 구장일수록 송구 능력이 좋지 않은 선수들이 라인업에 들어가면서 거기서부터 외야 수비 능력이 상당히 차이가 났었거든요. 음, 근데 김성윤은 발 빠르고 어깨도 굉장히 좋고요. 구십구 년생으로 게다가 전성기 구간에 접어드는 나이예요. 내년이면 우리나라 나이로 스물일곱, 아, 만으로 스물여섯인데 딱 전성기 구간에 접어들기 때문에 이 선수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어, 지난해 아시안게임에서도 뽑혔고, 어, 그 정도로 국제대회 경험도 풍부하고 리그가 인정하는, 그리고 이천이십삼 시즌에도 타율이 삼 할대가 넘었어요. 어, 올 시즌은 부상 이런 여파로 좀 부진했지만 이미, 어, 어느 정도 자신의 정교함을 또 보여준 선수기도 합니다. 군 문제도 없고요. 일 년 후 에프에이가 되는 이제 박해민 대신 새 옵션으로 매우 훌륭합니다. 저는 사실 박해민과의 재계약에 대해서 회의적이거든요. 계속해서 aging curve를 보여주고 있고, 사실은 발 빠르고 주력 수비에서 그 발 빠른 걸 통해서 수비 범위가 넓은 게 이 박해민 선수의 장점인데, 이천이십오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가 됐을 때부터는 서른일곱, 여덟, 아홉, 마흔 이렇게, 어, 바라봐야 되는 박해민이 과연 그 빠른 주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 수비 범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 했을 땐 물음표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체자도 우리 팀이 좀 물음표가 있단 말이에요. 뭐 안익훈, 최원영, 김현종 선수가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보여준 선수는 없는데, 좀 타구 판단 능력은 조금 아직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미 리그 정상급 수비력을 보여주면서 컨택 능력도 보여준 선수예요. 박해민의 대체자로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래서 이 선수는 또 트레이드 문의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뽑은 다음에 어, 트레이드 카드로도 활용할 수 있고, 상당히 김성윤이 풀린다면 어, 당연히 김성윤을 픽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드린 거, 이렇게까지 장점을 말씀드린 거는 결국 묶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반증입니다. 그러면 김성윤이 묶어, 묶였을 때, 박병호가 풀렸을 때 저의 픽은 어떻게 되느냐. 김호진 선수를 좀, 내야수 김호진 선수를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투수를 보강해야 된다는 분들 많으시고, 저도 그, 어, 말에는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만 끌리는 투수가 없어요. 전 영상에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많은 추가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커리어가 있는 백정현은 나이가 너무 많고요. 이승현 선수가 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보장하는 선수라고 하는지 저는 그걸 잘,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일단 서른다섯이라는 것 자체가 켈리가 완전히 꺾였을 때, aging curve가 왔을 때, 그러니까 서른다섯이에요. 꺾이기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이 박병호, 백정현, 오승환 이런 얘기하다가 이승현 선수 보니까 나이가 굉장히 젊은 것 같아 보이지만 삼십오 도, 글쎄요, 저는 음, 상당히 구위를 유지하기 녹록치 않은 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중요한 명제는 즉전감일 필요가 꼭 없어요. 물론 우리가 win now를 노리고 있죠. 그런 것들이 불펜 에프에이 영입에서 드러나고 있지만, 저번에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말해서 우리랑 기아의 격차가 커요. 심지어 최원태도 갔기 때문에 일단 오선발도 펑크가 난 상황이죠. 우리의 의지가 그런 거랑 현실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제 생각엔 그래요. 우리가 완벽히 아 진짜로 win now가 보인다 이러면 직전감이어도 상관이 없지만, 저는 글쎄요, 그 직전감일 필요가 꼭 없다라는 전제 하에 보면은 보상 선수로 가장 큰 효과를 누리기에는 서비스 타임이 아주 많고 장래성이 높은 선수가 우리가 가장 이득을 볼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salary cap 시대에 왔을 때 서비스 타임은 굉장한 우리 팀에게 도움이 되는, 서비스 타임이 많냐 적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And 어리면 우리가 그만큼 키울 수 있으니까 또 좋겠죠. 이러한 사례가 드러나는 선수가 뭐냐면, 물론 그때는 salary cap 시대는 아니었습니다만 엘지 역대 최고의 보상 선수는 임정우였습니다. 마무리 투수까지 했죠. 조인성의 보상 선수로 와서. 그때 임정우가 만 이십 세에 왔습니다. 그냥 직구만 던지게도 해보고 훈련 과정을 통해서 커브를 완성시키고 우리 팀의 든든한 마무리 투수로 활약하면서, 물론 부상 때문에 이제 임정우 선수가 전성기를 오래 가져가지 못했습니다만, 조인성과 임정우를 딱 놓고 보더라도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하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임정우가 조인성보다 솔직히 잘했어. 여기서 임정우가 조인성보다 잘했다는 거는, 어, 조인성 에프에이 이후 역대 최고의 보상 선수죠. 그래서 전 주목합니다. 만 이십 세보다 더 어린 선수를 데려, 데려오자 이겁니다. 만 십구 세 김호진입니다. 김호진 프로필입니다. 이천오 년생 칠월 십육일입니다. 아, 이천이 월드컵도 못 본 사람이에요. 광주 진흥고를 나왔어요. 광주에서 계속 나왔고 이천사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육 라운드 선수입니다. 어, 포지션은 내야 전 포지션 유격수, 삼 루수, 이 루수를 볼 줄 알고 일 루수도 가끔 해요. 하지만 전문으로는 유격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투 우타입니다. 그러면 김호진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가 매우 좋습니다. 박진만 감독이 굉장히 수비에 현역 시절서부터 달인이었고 국민 유격수였고, 심지어 삼성 감독 사령탑이 되고 나서부터 굉장히 훈련량을 많이 가져갑니다. 수비 훈련량을. 그러면서 이제 삼 루 김영웅, 유격 이재현 등 굉장히 수비력이 좋아요. 삼성이. 리그 최상위권 톱입니다. 근데 김호진이 올해 생신인이에요. 고졸 신인. 근데 사월 첫 주부터 출장을 했습니다. 그것도 선발 출전을 꽤 했었어요. 사월. 이건 박진만 감독님이 김호진의 수비를 인정하지 않았으면 일어나기 힘든 일입니다. 물론 사월 첫 주 때까지만 해도 삼성은 올 시즌 모토가 아, 윈나우라기보다는 좀 더 젊은 선수를 키우는 데에도, 어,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만, 당장 선발로 나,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김호진의 수비를 믿었다는 겁니다. 뭐 김호진이 한 팔십 이닝 정도, 어, 수비를 했는데 삼 루 유격 이 루를 일 군에서 물론 굉장히 스몰 샘플이지만 수비 실책이 없었어요. 이 군이랑 다릅니다. 일 군에서는 굉장히 긴장하고 떨 수밖에 없는데 수비 실책이 아예 없었어요. 수비 안정감도 보여줬고 풋워크도 나쁘지 않은 선수거든요. 원래서부터 이 선수는 좀 유격수로서 수비가 좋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특히 좋은 게 뭐냐? 어깨가 매우 강합니다. 영상에서 보여주실 거예요. 이거는 뭐 설명 필요 없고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감상해 보시고, 슬로우 화면도 있으니까요. 강한 어깨가 있으면 뭐가 좋냐? 수비 범위가 넓어져요. 특히 유격수는. 삼 유간에 공이 갔을 때 풋워크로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강한 어깨가 동반되지 않으면 일 루에서 못 잡아요. 근데 아웃시킬 수 있는 강한 어깨를 갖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어깨는 특별해요. 우리 오지환 선수가 풋워크도 조, 조, 좋아졌지만, 음, 프로에서 강한 어깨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수비 범위가 확 늘어난 것처럼 이 선수 그럴 수 있는 잠재력을 상당히 갖추고 있다는 거고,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거기에다가 유틸리티 능력도 이미 갖췄어요. 이 루, 삼 루 다 괜찮습니다. 다만 타격이 문제야. 여기 고교 성적이 지금 나갈 텐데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이 군에서 삼 할 사 푼을 때렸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알 수 없다. 스몰 샘플이기 때문에 볼삼비도 그다지 좋지는 않고, 물론 만 십구 세 선수한테 아직 볼삼비까지 따지는 거는 좀 음, 이른 포인트예요. 아직 스윙이 완성 단계라고 보기 힘들고 앞에서 잡아채는 모습들을 보여요. 그래서 땅볼 비율이 많거든요. 어, 아직 타격에 대한 완성도는 갖춰지지 않은 선수다. 그럼에도 김호진이 끌리는 이유가 뭐냐. 엘지 백업 내야진에서 수비를 잘하는 선수가, 어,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이 딱 들었을 때 어, 구본혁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보거든요. 구본혁의 삼백팔십구 타석. 지금 엘지 내야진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삼 루 문보경, 유격 오지환, 이 루 신민재, 일 루 오스틴, 그리고 백업 구본혁이었습니다. 뭐 이영빈이 추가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뭐냐면 한 명이라도 부상당하면 구본혁이 레귤러처럼 뛰었다는 거예요. 삼 루에 부상당하면 바로 거기 삼 루수로 가고, 유격수에 부상당하면 유격수로 가고, 이 루수 부상당하면 이 루수로 가고, 일 루수 오스틴이 부상을 당했, 부상이나 혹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도 심지어 문보경을 일 루로 돌리고 구본혁을 삼 루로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김범석의 살 이슈 그것 때문에 못 믿어서 그런지 몰라도 수비 안정성을 위해서 구본혁을 삼 루로, 삼 루 유격 이 루 일 루에서 아무도 부상자가 없어야 구본혁을 온전히 백업 내야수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구본혁이 레귤러로 들어가고 구본혁이 레귤러로 들어가다 보니까 백업 내야가 없었어요. 물론 이제 이영빈이 들어왔지만 이영빈이 과연 아직까지 잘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 염 감독님이 경기 후반에 대수비나 아니면 한 경기를 온전히 딱 하고, 어, 센터 내야에 맡길까요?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봅니다. 염 감독님은 수비 안정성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수비 잘하는 백업 내야수가 없다 보니까 구본혁에서 대타를 넣어야 되는 상황에서도 물론 대타도 없긴 했지만 구본혁을 못 빼고 있었던 거야. 이런 상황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수비 잘하는 백업 내야가 한 명 더 필요합니다. 물론 주전 내야수들 중에 아무도 부상이 없고 지금 구본혁이, 어, 딱 있는 상황, 그 다섯 명이 다 있는 상황에서는, 어, 김호진이 일 군 내야에서는 필요 없지만 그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이라도 다치면, 구본혁도 다치면 당연히 백업 내야 수비 잘하는 전천후 내야수가 필요하니까, 어, 올라올 수 있단 말이죠. 이 선수는 그래서 미래를 보지만 당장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필요한 선수예요. 제이 백업 내야, 수비를 잘하는 백업 내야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이영빈이 수비가 확 늘어난다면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그런데 여기서 미래 가치는 엄청나다는 거죠. 오지환, 구본혁과 아예 세대가 또 달라요. 현재에서도 백업 내야수로 쓸, 쓰임새가 있는데, 그러니까 삼성도 쓴 거 아닙니까? 오지환, 구본혁과 아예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미래 가치도 엄청나다는 거예요. 구본혁 좀 젊지 않아요? 구십칠 년 일월생입니다. 여덟, 아홉 살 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김호진을 오 년 후 오지환이 퇴장 당했을 때, 퇴장했을 때 또 다른 주전 유격 후보로도 볼 수 있는 선수다. 근데 주전을 보려면 타격이 문제 아니에요? 문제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자기 걸 확립하지 못한 스윙입니다. 하지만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올 시즌 프로에 와서 이 군에 와서 어쨌든 이 군이 어, 고교 무대보다는 힘든 무대인데 거기서 삼 할 사 푼을 때렸어요. 물론 스몰 샘플이지만 어쨌든 본인이 노력을 하고 거기서 상승 곡선을 그렸다는 것만 해도 이 선수에게 동기부여가 상당히 되고 있거든요. 이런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타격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고 연속성이 중요합니다. 괜찮다는 선수 데리고 와서 타격 폼을 많이 고치거나 투구 폼을 고쳐서 망한 사례들이 많아요. 물론 요새는 그런 걸 자제하고 있습니다만 보상 선수로 데려왔을 때 이 선수에 대한 주목도가 커지면서 어, 코칭 스태프가 건드리거나 아니면 건드리지 않아도 이 선수가 왜 이런 타격 폼을 갖고 무엇을 시도하다가 이렇게 됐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 팀의 코칭 스태프가 의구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거 자체가 김호진에게는 굉장한 어, 리스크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팀에는 이병규 이 군 감독이 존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얼마 전까지 삼성 이 군 감독이었습니다. 일 군에 올 시즌 사월에 쭉 뛰었을 때 이병규가 수석 코치였습니다. 그 말은 김호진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 타격 자세가 어떻게 해서 나왔고 김호진이 지금까지 일 년 동안 뭘 쌓아왔고 뭔 고민을 갖고 있고 이 선수의 자세가 어떤지. 그래서 연속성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이병규와 함께라면. 근데 연속성으로만은 돼요. 특히 이 기록지를 보니까 파워가 굉장히 부족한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도 하나의 홈런도 못 날렸고 이 군에서도 홈런 한 개밖에 없어요. 실제로 파워가 부족한 게 제일 큰 약점입니다. 파워툴이 없는 건 좀 아쉬워요. 물론 내야수라고 하더라도. 하지만 코너 내야 삼 루가 아니라고 판단했을 때, 이 선수를 이 루, 우리 팀에 데리고 왔을 때 이 루나 유격으로 추후에 키운다고 판단했을 때 키가 커요. 다른 팀 유격수, 이 루수, 센터 내야들보다. 물론 지금 너무 깡 말랐기 때문에 키에 비해서 파워를 못 발휘하고 있지만 조금 이 bulk up을 조금만 하고 근육이 붙었을 때 어느 정도의 파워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지금은 타격 기술, 힘을 실는 기술도 부족하고 자체로 너무 깡 말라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이 선수 영상 보시면 놀랄 거예요. 타석에 선 영상. 내야수 치고는 상당히 크죠. 근데 내야수 치고 큰데 그러면은 사실 풋워크의 센터 내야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 그것도 좋아요. 어, 그래서 조금 이제 한 오 년 정도 방향성을 갖고 김범석은 살을 빼야 된다면 이 선수는 조금 bulk up을 한다면 상당히 파워가 약점인데 강점으로 변할 수 있는 친구예요. 파워가 강점으로 어느 정도 변하는 순간 이 선수는 타격도, 어, 더 이상 약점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 총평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 선수로 가장 이득을 보는 방법 중에 하나는 서비스 타임이 굉장히 길고 장래성 좋은 선수를 뽑는 겁니다. 특히 샐러리캡 시대에서는요. 물론 샐러리캡 시대가 계속 이어지지는 아직 오름무중입니다만은, 그래도 샐러리캡 시대가 아닐 때여도 젊은 선수를 뽑아서 성공했던 사례, 임정우의 사례가 있습니다. 젊은 선수를 뽑아서 우리가 그 선수를 성장시킨다면 충분히 우리가 십 년 동안 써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키우는 선수들 중에서, 키우고 싶은 선수들 중에서 내야수로서 풋워크가 좋은데 어깨가 강하다. 유격수는 굉장히 희소 가치가 있거든요. 포수, 유격수는 희소 가치가 엄청납니다. 아직 타격 능력이 좋진 않지만 타격 능력이 늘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거. 파워가 약하지만 체격이 좋기 때문에 파워의 잠재력은 굉장히 크다는 거. 오 년 후 김호진을 기대합니다. 지금 당장에도 제이의 백업 내야수로는 충분히 일 군에 올라올 수 있으면서 오 년 후에는 주전 경쟁을 할 수 있는 유격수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자, 여기까지 김호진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떠들어 봤고요. 오늘, 어, 소통방송이 있으니까요. 거기서 조금 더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소통방송에서 뵐게요. 개박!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Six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display. Oh yeah, I rap with a certainty. I have a sense of urgency, a message for eternity, for everyone internally. I had some people burning me, but now they fucking learn to see I ain't the one to fuck with, now they looking nervously. And I don't really care what you Think of me respectfully. You can kick rocks if you think you're fucking better. See, I will outwork you, turn you to an enemy, hurt you so bad that you're gonna need some therapy. I got the motherfucking recipe. I've been cooking up hits, I'ma leave a legacy. You'll be looking small when you're standing right next to me. I'm five ten, bitch, but I'm ten feet mentally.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eah, I'ma do it my way.
I can't contain it, I'm coming out with a statement. You really changed, man, all your music and arrangement. You don't know shit, shut your mouth, you can save it. I'm the same dude that got his come up from the basement. A hundred songs, a hundred weeks, didn't change it. Experiments, development, intelligence, and patience. I'll do it all again, cause I never feel complacent. Let's keep the good vibes, positivity's contagious. I'm never looking back, cause I made a life that's passionate. A college graduate suppressing all his talents, yeah. He found a way to go and change, become an advocate for taking control of your life, go out and battle. And you think you have a dream, then act on it. Get after it, get out your head and fucking capture it. You got one life to master it. Don't give up on your future. We all start losers. We're all late bloomers, gotta struggle through the sewer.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eah, I'ma do it my way.